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아침에 올랜도 중앙교회의 10일 기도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다섯 번째 날의 제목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온 우주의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를 맺고 계시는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이 단어의 그리스어는 하기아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정결하게 하다 혹은 존경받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이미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존경받게 할 수 있을까요? 고린도후서 3장 2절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읽혀지는 편지와 같은 자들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직접 보지 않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적인 삶과 행동과 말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그분을 존경받게 할 수 있게도 하지만 그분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교회의 모습을 잘못되게 나타내거나 그분의 사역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필요에 집중하는 대신에 먼저 하나님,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영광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엘렌 G. 화잇은 원고 34페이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할 일들을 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결코 자기를 영광스럽게 해서는 안 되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은혜와 영적 축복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며 그분의 이름은 거룩히 여겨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그분의 뜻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존경을 받게 하는 것을 구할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많은 성경 구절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께 홀로 영광을 돌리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한 행동이나 선한 양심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그 어떤 것도 자신에게 공을 돌리지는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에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 정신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게 감사하며 우리의 말과 행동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찬양받게 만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빛의 근원이십니다. 우리가 당신의 성품을 비출 수 있도록 빛을 우리에게 비춰 주시옵시고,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끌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각자 있는 곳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6월에 있을 별새꽃들 전도회와 8월에 있을 건강전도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의 전도회와 우리의 건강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과 우리의 교회가 빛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영광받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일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모든 교회의 리더들과 강사 목사님들에게도 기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